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용접할 때나 이제 어떤 작업할 때 그 가죽 앞치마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. 그 일반 그 제조업체 이제 공장에 가면 흔히 쓰는 게 이제 그 용접할 때는 그냥 싼 거, 이 청바지 소재, 요 청앞치마 요런 걸 많이 씁니다. 청토시 해가지고, 예, 요런 걸 많이 쓰고, 그래도 뭐 좀 그 가죽을 쓰겠다 하는 업체들은 이런 싼 가죽 요런 걸 씁니다. 좀 뻑뻑하고, 예, 좀, 예, 이게 좀 가죽 자체도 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예, 그런데 여기 지금 그 카멜로에서 나온 거는 그 국산 그 우피 통가죽으로 돼서 아주 부드럽고, 예, 가죽도 이제 좀 세련돼 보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, 여기 이제 끈 조절 버클에서 이제 끈 조절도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보시면 그 이제 기장은 그 가로 600, 세로 900 정도 됩니다. 이 제품 특징이 되게 부드럽다는 거. 예, 부드럽고, 예, 그래 뭐 좀 가볍다, 이제 요런 겁니다. 그래서 요게 청바지 그 이제 앞치마, 요 앞치마가 있고, 또 요 제품에 나오는 게 그 이제 토시, 예, 그 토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시보레가 이렇게 있고, 예, 여기도 버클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카멜로라는 여기 메이커도 있고 해서 좀 고급스럽게 이제 용접하고 싶다 그러면 그 가격은 뭐 일반 가죽보다 조금 비싸지만은 이제 요런 걸 사용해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예, 아주 편하고 이제 좋다, 이제 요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보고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요 제가 지금 입어봤는데 요즘 가장 특징이 되게 부드럽다는 거. 그 일반 싼 가죽은 되게 뻑뻑합니다. 그래서 움직일 때 되게 이렇게 불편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되게 부드럽다. 예, 그리고 가볍다는 점이 또 딱 좋고, 이게 이제 그 토시도 요 이제 부드러운 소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 부분에 살에 닿는 느낌이 아주 괜찮다. 예, 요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버클 요런 부분도 자기 맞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 뭐 요런 마크도 아주 세련되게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아주 고급스러운 용접, 고급스러운 작업에 딱 적당하다, 이렇게 생각됩니다. 예, 그리고 뒷면도 이렇게 그 이제 끈 조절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, 예, 감성공구 끝.